가장 말을 잘하는 정치인. 우리 두 분은 어떻게 누구로 보세요?
말을 잘하는 정치인이요.
예, 예. 개인적으로 보시기에.
지금 현직 정치인 중에서는 노회찬 의원이 잘한다고 보고요.
아, 그렇군요. 예.
뭐 역대로 봤을 때는 연설까지 포함해서 노무현 전 대통령이 아닌가 싶어요.
예. 오, 그래요. 삶과 행동이 따로 논다면은 말 잘한다고 말할 수 없겠죠?
네. 그렇겠죠. 그래서 그 노무현 전 대통령 또 어떤 토론을 할 때 내가 이 토론을 잘 하기 위해서 삶을 그렇게 살아왔다라는 표현을 쓴 적 있죠.
예. 그래요?
예, 그래서 본인의 삶이 뒷받침이 되지 않으면 말의 힘이 실리지 않고, 예, 그 사례가 김용민 씨가 아닌가.
네. 예.
네, 말은 참 잘하시는데, 네, 삶이 좀 뒷받침이 다소 안 되고 있는 게 아닌가.
예. 아, 그래요? 아, 그런가? 김용민이 누군가? 예.
있어요. <laughs> 한 명 있습니다.
<laughs>
네.
네.
잠시 좀 착각이. 예. 자, 우리 이승원 평론가 누가 가장
저도 뭐 과거 뭐 돌아본다면 노무현 대통령 꼽을 수 있는데 일단 지금 당장 정치를 하시는 분 중에서 우리나라에서 두 명을 꼽으라면 저는 노회찬 의원 촌철살인이죠.
예. 예.
비유도 굉장히 잘하고 쉬운 언어로 국민들한테 이제 다가가는 게 있고 박지원 전 대표가 저는 말을 잘한다고 봅니다.
네. 예.
어쨌든 그 단어 하나하나에 굉장히 영리함이 묻어있는 그런 문장을 쓰시는 분이잖아요.
예.
그래서 그냥 허투루 얘기하시는 분 없고 항상 암시를 하시고 그래서 해석을 하게 만드는 그래서 이게 뭐 좋다 나쁘다의 가치 평가를 떠나서 박지원 의원의 언어와 노회찬 의원의 언어가 뭐 재밌는 것 같아요.
예, 예. 예, 예, 예. 예. 예.
저 개인적으로는.
예.
네.
전 김대중 전 대통령이 가장 말을 잘하지 않는가.
뭐 빼놓을 수 없죠.
제가 한번 받아 적어봤어요.
네.
그 목소리를 굉장히 느리게 틀어놓고, 이게 주술 관계가
워딩을.
네.
명료하고요. 이게 뭐 조금 더 빈틈이 없습니다. 이거 그대로 받아 적어도 완성문이 나와요. 예.
예전에 기자들이 정치인들 이제 워딩 받아 적으면은 이렇게 많이 손을 봐야 되잖아요.
예. 네.
대표적으로 손볼 필요가 거의 없는 사람 중에 한 명이 바로 김대중 전 대통령이었다고 하죠.
네.
네.
노무현 전 대통령이 야당 대변인 시절에 동교동 가서 이제 김대중 총재의 입장을 그냥 듣고 받아 적으면 문장이 된다고 합니다.
네. 네. 예. 네.
문장이 된다.
네.
<laughs> 기사가
오.
그러니까 노무현 전 대통령이 인정한 사람이 김대중 전 대통령인 것이죠.
됩니까?
그렇군요.
네.
예. 그런 의미에서 보면은 뭐 말을 못한다고 그 사람이 뭐 정치를 못한다거나 혹은 뭐 정치인의 자질이 안 된다거나 그렇게 말할 수는 없겠지만은 박근혜 전 대통령처럼 대명사를 많이 쓰는 사람은 아, 참 힘들 것 같아요.
음. 음. 음.
예, 뭐 번역하는 분들이나 혹은 뭐 그 말의 진의를 정확하게 읽어야 할 대변인 같은
이해하고 해석하는.
음.
경우 쉽지 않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, 예.
그러니까 녹음을 한 거 아니겠습니까?
녹음을 해서 다시 들어봐도 이분이 무슨 말씀을 하는 건지 <laughs> 예, 이해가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었는데 우리가 그분의
계속 해석을 하기 위해서. 역시 답은 안 나와.
네.
말씀을 잘 못 알아듣다 보니까 좀 뭐 진의를 왜곡한 것은 아닌지 하는 또 생각도 해보는 경우가 많습니다.
네.
자, 오늘 첫 번째 말은 제가 소개를 하겠습니다.
그렇군요.
아.
네, 뭔가요?
나는 도덕적으로 가장 완벽한 대통령이다.
마에서 가장 포인트가 있는 것 같아요.
예, 그렇습니다.
네.
예. 자, 김수민 평론가. 이명박 전 대통령이 나는 도덕적으로 가장 완벽한 대통령이다. 정확하게 이런 이야기를 한 거죠?
예, 지난 14일이죠. 검찰 조사를 받았지 않습니까?
예.
그때 뇌물공여 혐의자죠. 이팔성 전 우리금융지주 회장하고 접촉했느냐 했을 때 사실조차 없다. 이렇게 부인을 하면서 덧붙인 말이 역사상 유일하게 기업 돈을 받지 않고 당선된 대통령인데 그런 사람들을 만났을 리가 없지 않느냐 하면서 나온 얘기가 도덕적으로 가장 완벽한 대통령이었다라는 예, 좀 익숙한 얘기가 또 나왔습니다.
아니, 근데 지금 들리는 이야기는 기업 돈을 받은 거 아니에요? 당선 전에.
네.
그건 뭐 일각에서는 당선 축하금을 미리 받은 거기 때문에 대선 때 기업 돈을 받지 않았다.
네.
이런 식의 논리를 <laughs> 펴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말이죠. 아니, 글쎄, 어떻게 봐야 됩니까?
이거는 좀 조건 반사적으로 이명박 전 대통령이 영어 숙어 외우듯이 외우고 다니는 표현이 아닌가.
예. 아, 관용적인 표현.
예, 예, 관용적으로 불리할 때마다 버튼 누르면 왜 그런 거 있잖아요.
아, 예. 예.
인형 버튼 누르면 I love you 뭐 이렇게 이제 <laughs> 나오는 거 있잖아요. 그런 것처럼 문제가 있지 뭐 잘못했죠 이렇게 딱 누르면은 마 도덕적으로 완벽하다 이렇게 바로 반사적으로 나오는 게 아닌가 싶고.
예. 아. <laughs> 그래요.
예, 그리고 요번에 또 쓴 표현이 다른 대통령보다 그러니까 가장 도덕적으로 역대 가장 도덕적이다라고 본인이 표현을 한 거거든요.
네.
그러면은 다른 역대 대통령은 자기보다는 썩었다는 얘기예요.
예, 예, 예.
이러면 이 얘기를 듣고 박정희 전 대통령이나 이승만 전 대통령을 존경하는 분들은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 거 아닌가.
또 박근혜 전 대통령 지지자들도 아무 죄 없이 감옥에 갇혔다.
네.
지금 그러고 얘기하고 있잖아요.
네, 그런데 얼마 전에 또 그 MB의 측근이죠. 이재오 전 의원이 MB는 박근혜하고는 다르다라고 얘기를 했어요.
예.
박근혜는 사리사욕을 추구한 거지만 MB는 그런 것이 아니다라는 표현을 썼습니다.
그래요? 예, 예. 아, 그래요?
예, 그래서 네,
정말 재밌군요. <laughs>
<laughs>
이 타이밍에서 박사모가 돌격 앞으로 해야 되는 거 아닌가. 예, 그런 생각이 드네요.
아.
그런데 이게 그 역사상 유일하게 기업 돈을 받지 않았다.
네. 예.
이거는 이제 이 말을 한 배경이 있는 거는 확실한 것 같아요.
예.
왜냐면은 뭐 역대 전두환 씨도 그렇고 노태우 씨도 그렇고, 노태우 씨는 알려진 것만 비자금 4천억이었고 전두환 씨 같은 경우도 불법으로 걷어든 자금이 수천억대였습니다.
네.
당시 돈으로.
예. 예, 예.
그리고 이 대표적으로 이제 이 이명박 전 대통령이 당시에 후보로 참여하기 바로 직전 대선에서 차떼기 사건이 있었잖아요.
예.
2002년 대선에서 차떼기. 그래서 검찰 수사 결과 밝혀진 것만 당시 한나라당 쪽에서 차떼기 한 게 823억 원이 넘었어요.
아니, 왜 오셨습니까?
네, 다시 한번 찾아봤더니 823억 원이더라고요.
아, 오늘 준비 많이 하고 오셨네.
네.
예.
네, 아니, 저 숫자에 굉장히 민감하기 때문에 정확히 2천만 원까지.
아, 그래요? <laughs> 예.
네.
네.
예.
그런데
예.
출연료 계산 때 습관이.
아이고,
네.
예.
조심해야 됩니다. 이런 분들.
예.
원 단위로 계산합니다, 전.
예.
네.
네.
예.
아, 그래서 이제 그 당시에 뭐 그 정치인들이 돈 받지 못하게끔 뭐 정치자금법 뭐 없애고 여러 가지 그 국회에서 개정 작업도 사실은 있었어요. 2002년에 이 차떼기 사건이 국민들한테 주는 충격이 워낙 컸기 때문에 그렇다고 뭐 노무현 당시 후보 측에서 없었던 것도 아니에요.
예, 예.
당시 뭐 119억 원인가가 이제 검찰 수사 결과 나왔는데 어쨌든 본인은 정치자금법이 개정된 이후에 한마디로 차떼기 이후에 내가 이제 당선이 됐기 때문에 기업돈을 받지 않았다고 얘기를 하고 계신 것 같은데 지금 나오는 수사 결과나 이런 것들을 보면은 뭐 당시 설사 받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대통령 당선된 이후에 수금에 들어가신 거 아니에요.
예, 예. 예.
네, 굉장히 수금을 열심히 하신 것이다.
그렇죠. 아니, 그거야말로 더 심각한 거 아닙니까?
그러니까요.
대선 당선 과정에서 돈을 안 받았더라도 당선된 이후에 대통령이 돼서 받았다면은 그 더 나쁜 거지, 이거는.
더 나쁠 수 있죠.
예.
네. 국가를 수익 모델로 한다는 게 바로 이런 데서 연유한 말이 아닌가 싶은데 어떻게 아무리 조건반사라고 하지만 이런 말을 할 수 있을지 참 보면서도 다시 한번 참담하네요.
예.
네.
아, 사실 MB가 집권 이후에도 자신의 깨끗함을 강조한 발언이 적지 않았어요.
네, 그렇습니다. 굉장히 많은데 뭐 도덕적으로 완벽하다는 2011년 9월 30일 청와대에서 또 하기도 했었고,
이 말을 하기 직전에 이명박 전 대통령이 누구를 만났냐면은 홍준표 현 자유한국당 대표를 만났습니다.
네,
그때 홍준표 대표가 이 전 대통령에게 그 이 정권 내에 이런 여러 가지 추문들, 특히 돈 관련한 추문들에 대해서 뭔가 지적을 했어요.
네,
지적을 하고 나서 그 이야기를 듣고 화가 나셨는지 그 이 청와대 확대 비서관 회의에 가서 마 우리는 마 도덕적으로 완벽한 정권이다. 이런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.
네,
그래서 아마도 그 홍 대표 발언에 대해서 굉장히 불편해했던 것이 아니겠는가 이런 그 추정이 가능한데 이 이야기를 제가 홍준표 대표께 직접 들은 얘기입니다.
아하, 네,
예.
당시에.
예. 그러니까 자기가 아침에 가서 그렇게 기분 나쁜 얘기 안 했으면은
네.
네.
이 워딩, 이런 기념비적인 워딩은 안 나왔을 것이다.
본인이 끌어낸 것이다.
예.
아.
<laughs> 본인이 이제 단초가 됐다.
<laughs> 네.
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예.
근데 이게 2011년 9월 말이잖아요. 청와대 확대비서관 회의인데 이게 4년 차 아니겠습니까?
네. 네.
MB가 8, 9, 10, 11, 4년 차죠.
예.
네.
그리고 이미 이 말, 이 워딩이 나왔을 그 즈음에도 측근들이 돈 문제 때문에 수사받고 막 이러고 있었어요. 그리고 그 당시 민주당에서는 이 비리가 너무 여러 군데서 터지니까 비리를 비리로 덮는 정권이라고 욕을 하는 정도의 그런 심각한 상황이었거든요.
예.
근데 이 와중에 이 발언이 나와가지고 정말 듣고 있던 기자들 빵 터졌다는 거 아닙니까? <laughs> 네, 당시에. 네.
<laughs> 그래요. 그때 기자 하셨나요?
저는 다른 데 출입하고 있었는데 마침 제 동기가 청와대 출입하고 있었어요.
네. 아.
근데 이제 기사들을 미리 좀 올리잖아요.
아.
이제 컨펌 받기 전에, 외부로 노출되기 전에.
예, 예. 예.
근데 인터넷에서 올라와 있더라고, 이 제목으로. 그래서 전화를 했죠. 이거 너 잘못 들었을 것이다.
네. 아, 그래요. 이승원 평론가 전직이 기자입니다.
네.
아, 기자고, 저기, 월간 낚시. <laughs>
<laughs> 아니, 경마였어요.
아, 경마였어요?
<laughs> 네.
아이고, 죄송합니다. 예, 제가 깜빡했네요.
기사 제목으로 낚시하고 뭐 이런. <laughs>
아, 농담이고, 저기, 종합일간지에서 계셨어요.
네.
우리 이승원 평론가가. 예. 뭐, 그거 말고도, 그, 대선 경선 과정에서도 뭐, 제가 기억하기로도 저는 그러한 삶을 살아오지 않았습니다, 여러분.
그렇죠.
이런 말.
유명하죠, 그 말.
네.
네.
뭐 그런 말도 있었고 또 뭐 기억나시는 거 있어요?
그 뭐 녹동 땅이 어떻다고요?
<laughs>
BBK가 어떻다요? 여기서 핵심은 BBK가 어떻다요예요.
예. 예, 어떻다고요가 아니라.
다 예, 구자가 이렇게 좀
예.
빠졌어요?
씹힙니다. 발음을 하다가 얼마나 본인이 참 절박하셨으면은 본인의 결백을 입증하기 위해서라도 그래서 새빨간 거짓말입니다, 여러분.
예. 예, 예. 예. 예, 예, 예. 예. 예.
뭐 이런 식으로.
그러면서 한 방, 어디서 한 방이 나온다고 하는데,
네. 한 방에 간다, 한 방에 간다 하는데 이러면서 뭐 어디서 그렇죠.
예, 예. 그 한 방 어디 갔습니까? <laughs> 이러면서 허풍입니다, 허풍!
네.
그때 이제 또 이런 얘기 나왔었고요.
그렇죠.
경선 때, 네. 네.
예, 그래요. 참, 그때 발언도 갑자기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갑니다. <laughs> 자, MB에 한번 빙의를 해보자면은 무슨 마음으로 이런 얘기를 했을까?
네.
어? 아니, 뭐, 사실 저 같은 경우도 MB만큼 뭐 그 돈을 만져본 역사도 없지만은 어느 누구 앞에 가서 내가 도덕적으로 살았다 이런 얘기는 잘 못할 것 같아요. 그 저도 공직선거에 한번 나갔을 때 뭐, 아, 여러분 저는 도덕적입니다.
네.
저는 뭐 정말 완결된 사람입니다. 아, 뭐 저는 뭐 누구에게 비춰 부끄럽지 않습니다.
네.
이런 말을 차마 못했어요.
네.
실제로 그런 삶을 살지도 않았지만은 <laughs> 근데 선거 때는 또 그런 얘기를 해줘야 하는 부분도 있는데 사실 우리 김수민 평론가보다는 제가 좀 도덕적으로 살았다고 자부하는 편이긴 하지만은 예, 그렇지만 그 MB는 이 지금 본인이 과거에 뭐 여러 가지 논란에 휘말렸던 그런 전력도 있는데 왜 도덕적으로 완벽하다 이런 말을 했을까?
네. 어허. 네. 네. 일단 자부하는 건 자유겠죠.
예.
방금 저보다 도덕적인 삶을 사셨다고 김용민 씨가 자부하셨는데 자부는 자유다.
예, 예. 아, 그래요?
<laughs> 예, 그렇게 봅니다. 그래서 이명박 전 대통령이 자유겠죠.
알겠습니다. 예.
자부하는 것은.
네, 네.
그리고 예전에 미국의 닉슨 전 대통령이 그때 그 워터게이트였죠.
예.
그 사건에 휘말리면서 이런 항변했어요.
음.
나는 사기꾼이 아닙니다.
그렇죠.
음.
그게 네, 프레임으로 돌아갔죠.
네, 그래서 그게 사기꾼이라는 말이 계속 회자되면서
네.
예.
닉슨 전 대통령을 궁지에 몰아넣은 예, 그런 것이 있죠.
아, 그래요. 그거 진짜 부메랑으로 돌아올 수 있기 때문에 말 조심해야 되는 게 지난 대선 때 안철수 전 대표가 제가 MB 아바타입니까?
네. 그렇죠. 그러니까 이제 검색어로 MB 아바타 올라오고,
네.
계속 제가 갑철수입니까?
예. 또 갑철수 검색어 올라오고.
예.
<laughs>
댓글 3,800개 막 이러면서.
<laughs> 예.
그래서 이명박 전 대통령이 계속 도덕적이다라고 얘기하는 것 자체가 도덕적으로 굉장히 규탄을 받거나 혹은 이제 공세에 몰려 있다라는 방증이 되겠고, 한편으로는 또 무한한 자기 긍정, 자기 삶에 대해서 난 도덕적으로 살았지.
음. 예. 음. 아. 예, 예, 예. 음.
하는 자신에 대한 응원과 격려가 <laughs> 담겨져 있는 게 아닌가.
네. 뭐 또 그런 것도 있지 않을까요? 나에 대해서 뭐 도덕성 갖고 시비 걸지 말라. 일종의 어떤 방어 기제라고 해야 되나? 예.
그렇겠죠.
근데 그 정말 거짓말 잘하는 사람들은 이제 첫 번째는 남을 제대로 속이는 사람이 정말 제대로 된 거짓말장이고 더 완벽한 거짓말장이는 자기 스스로를 속이는 사람이 정말 거짓말장이라고 하잖아요.
그렇습니다.
전 이명박 대통령의 이런 워딩들을 하나하나 보면은 자기 스스로를 정말 속이고 자기 세뇌를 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가끔 들어요. 그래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저도 뭐 참 옆에 친구들 만나서도 내가 무슨 도덕적으로 살았느니 이런 거 말 못 하거든요. 그냥 평범하게 살아왔지만.
예, 예, 예.
근데 저런 얘기를
아니, 우리 이승훈 평론가는 어떻습니까? 나는 도덕적으로 완벽하다 이런 얘기 할 수 있어요?
못 하죠. 저 뭐 무단 횡단도 잘하고 <laughs> 여러 가지.
네. 뭐 쓰레기 투기도 좀 하시고.
네. 쓰레기 투기는 네, 과거에 아주 오래전에 했었죠.
네. 아, 그래요.
공소시효 있습니까? 이거?
<laughs>
쓰레기 투기보다는 좀 침을 뱉는 <laughs> 감정에.
<laughs> 껌 씹고 막 이런 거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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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네, 하여튼 스스로를 속이니까 가능한 워딩들이 아닌가. 저는 MB 볼 때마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. 네, 개인적으로는.
네. 그래요. 그 현대건설 사장 때 일을 기억하면서 했던 말도 있어요. 그거 아시죠?
뭐 존경받는 인생을 수십 년간 현대건설 사장하면서 살아왔는데 그런 뭐 불법적인 일을 저지를 리가 없다 이런 주장이었죠.
네, 그렇습니다.
근데 존경받았나요? 현대건설 사장으로 계실 때? <laughs> 잘 몰라서.
자, 이 이야기를 들으신 정주영 회장님께서 이제 한마디 하신다고 합니다.
어허. 네.
회장님 나와주시죠. 이것 봐, 명박이. 우리 몽구한테 소송 비용 대납해달라고 했다면서? 다스는 누구 겁니까? 응? 명박이 자네 겁니까? 근데 왜 소송 비용 대라는 거지? 응? 몽구가 핫바지요? 진짜로. 예, 알겠습니다.
네. 진짜로.
진짜로. 진짜로라는 중국집이 있어요. <laughs> 예, 예. 자, 다음
네.
네, 영역을 넘나드는 지금. 네.
두 번째 말로 가겠습니다. 이것도 제가 한번 소개를 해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.
아하.
인재영입위원장을 맡아달라는 요청에 답했습니다. 예. 자, 이거를 김수민 평론가가 뽑아오셨다고요?
네. 네. 이제 안철수 전 대표죠. 전 대표가 바른미래당의 지방선거 대비해서 인재영입위원장을 맡게 되었는데요.
네.
여기에 대해서 처음에 이제 유승민 대표나 이쪽에서는 안 전 대표 쪽에서 내가 이 자리를 맡겠다라고 맡게 해달라는 요청이 들어왔다라고 밝혔습니다.
예, 예, 예.
그래서 그 자리를 줬는데 거기에 대해서 그 직후에 트위터에다가 안철수 전 대표가 인재영입위원장을 맡아달라는 요청에 자신이 답을 했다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.
아, 그래요?
예, 이게 누가 요청을 해서 누가 요청을 받고 그런 과정을 어떻게 거쳤는지 양쪽의 말이 지금 다른 것이죠.
오. 그러니까 유승민 대표는 안철수 전 대표가 자기가 원해서 그래서 인재영입위원장 자리를 줬다라고 얘기했는데 안철수 전 대표는 자기 트위터에다가 인재영입위원장을 맡아달라는 요청에 응했습니다.
네. 그렇죠. 네.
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했던 것이고.
그렇죠.
<clears throat> 맥락이 완전 다르네요.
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게?
일단 그 안철수 전 대표가 합당하면서 본인은 백의종군 한다 그랬잖아요.
예.
네.
근데 백의종군이 어디까지인가요? 범주를 이게 헷갈리더라고요. 보니까 백의종군 한다고 했는데 뭘 맞는 거가 맞는 건지 아니면 백의종군 한다고 했으면 정말 아무것도 맡지 않고 일반 그냥 당원처럼 그냥 one of them으로 일하는 게 맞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 일단 그 말에 반하는 상황이 된 거, 뭐 이거 마이너한 이유라고 하더라도 가장 결정적인 거는 그거 같아요.
네.
바른미래당이 지금 지지율이 그렇게 높지가 않잖아요.
예.
그리고 지방선거에서 크게 성공할 가능성은 매우 낮아 보이는 상황.
네.
그렇다면은 이 모든 책임이 유승민 대표한테 이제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잖아요. 선거가 실패한다면.
예, 예, 예.
그런데 안철수 대표가 자원해서 했을 경우와 저쪽에서 요청했을 경우에 책임지는 그 어떤 부담감이 좀 달라질 수 있을 것 같아요.
예.
그러니까 내가 자청한 것이 아니라 맡아달라고 했으니까 한 것이니까 나중에 이제 가로 열고 말하지 않았지만 선거 실패하더라도 나한테 그렇게 뭐 책임지우지 말라 이런 뉘앙스를 풍긴 것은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고 그 안철수 전 대표 같은 경우는 아까 이명박 전 대통령의 어떤 정신 분석을 했듯이 안철수 전 대표 같은 경우도 희생이란 단어를 머리에 담고 사시는 분 같아요.
예.
그래서 2011년 박원순 당시 후보한테 뭐 양보한 거 그건 맞죠. 그리고 2012년에 대선 후보 이제 스스로 자진 사퇴하지 않습니까?
예.
그리고 2014년에 민주당과 당 통합한 것마저 자신이 희생과 헌신이라고 표현을 했거든요. 그래서 내가 살면서 한 3번 정도 희생과 헌신을 했는데 뭐 저쪽에서 나를 욕하는 거는 뭐 가당치 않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아마 그런 맥락에서 이것도 또 희생으로 보신 게 아닌가 이런 생각 들고요.
예.
네.
예, 알겠습니다. 자, 안철수 전 대표의 발언도 한번 짚어봤고요. 오늘의 세 번째 말, 이건 이승원 평론가가 소개해 주시죠.
세 번째 말, 이거 굉장히 감동적이었어요.
네.
괜찮아. 아빠는 더 많이 넘어졌어. 넘어졌으니까 여기까지 온 거야.
우리 이승원 평론가가 지금 그 목소리가 떨렸어요.
어.
이 연기한 겁니까? 아니면은 울컥한 겁니까?
아니요. 배가 고픈데다가 <laughs> 울컥했어요.
아니면 배가 고파서. 아, 배가 고파서? 아, 알겠습니다.
울컥했어요. 이거 볼 때마다 좀 그런데 이게 이번에 엄청난 성과를 거둔 신의현 선수, 네, 패럴림픽에서 그 아내 김희선 씨가 딸한테 한 말인데
예. 예. 네.
어.
옆에서 도종환 그 문체부 장관이 듣고 있다가 너무 감동적이어서 이 얘기를 이제 적어놨다고 하죠.
아. 도종환 장관이 또 시인 아닙니까?
그렇죠.
네.
시인이니까 그만큼 또 감수성도 있었을 테고.
예.
근데 이 말이 사실은 이 신의현 선수한테 가장 적합한 말이기도 하지만 우리 모든 사람들 여기 계신 뭐 김수민 평론가나 뭐 김영 평론가나 다 마찬가지지만 이런 거 한 번씩 느끼잖아요, 살면서. 이제 이게 어떤 선수에 국한되는 말일 수도 있지만 전반적으로 많은 사람들한테 그냥 약간 좀 울컥하게 만드는 그런 문장이 아니었나 싶어요.
네, 우리 김수민 평론가 어떻게 들으셨어요?
네.
네. 일단 또 이런 말들을 잘 놓치지 않는 도종환 장관 또 참 센스가
아.
그렇죠.
예.
있다라고 생각이 되고 또 문인 출신이잖아요.
네.
어.
또 이분이 이번에 패럴림픽 선수들을 격려하는 과정에서 모든 것은 내면으로부터 스스로를 축복하며 꽃을 피운다 라고 하는 골웨이 키넬의 성프란시스코와 암퇴지라는 시를 또 인용하기도 했었습니다.
음. 음. 음.
그래서 아까 전에 우리가 도입부에 뭐 어떤 정치인이 누가 말을 잘하느냐, 어떻게 잘하느냐 이런 얘기도 했지만 또 그런 점에서 문인들이 정치를 하면 좀 유리한 게 있는 것 같아요.
예. 음. 음. 음.
네, 그런 문학적인 언어적인 센스가 있기 때문에 또 알고 있는 평소에 외우고 있는 문학 작품의 구절들도 있고 네, 그런 부분들까지 좀 도종환 장관이 잘 보여준 것 같고 그리고 이 신의현 선수의 부인이 하신 말도 도종환 선수는 <laughs> 도종환
음. 예. 음.
백두산 선수.
장관은
네. <laughs>
선수예요, 그분도.
<laughs> 네, 선수긴 선수죠.
정치적 선수.
네, 도종환 장관은 그것도 시적으로 놓치지 않고 받으신 게 아닌가 싶어요.
예, 예. 예. 예, 그래요. 지난 17일이었죠. 그 응원하던 중에 그 선수들이 내려오다가 넘어지는 거 보고 신의현 선수 딸이 아이고, 저거 어떡해 라고 말하니까 그 부인이 괜찮아.
그렇죠.
아빠는 더 많이 넘어졌어. 넘어졌으니까 여기까지 온 거야. 그렇게 말하더군요. 아, 갑자기 제 삶을 이렇게 돌아보면서 깊은 감수성을 느끼게 됩니다.
네. 뭐,
예.
많이 넘어지셨나요?
엄청나게 넘어졌습니다.
그랬습니까?
예.
네.
네.
그래서 우리 김수민 평론가는 보다 더 많이 넘어져야겠다.
네. 아, 네.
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.
근데 본인이 넘어지실 때 혼자 안 넘어지시고 붙잡고 넘어지시기 때문에 <laughs> 아마 예,
예.
물귀신 작전? <laughs> 뭐 이런 겁니까?
저도 같이 넘어지지 않을까 좀 그런 걱정을 하고 있어요. 일부러 저를 넘어뜨릴 필요는 없다.
예.
이런 말씀을 드립니다.
<laughs> 그래요.
네.
예, 우리 이승원 평론가도 많이 넘어져 봐야 됩니다. 예.
그랬었습니다.
아, 그래요.
예, 그래서 네, 이
정말 재밌군요. <laughs>
<laughs>
타이밍에서 박사모가 돌격 앞으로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예, 그런 생각이 드네요.
아.
그런데 이게 그 역사상 유일하게 기업 돈을 받지 않았다.
네. 예.
이거는 이제 이 말을 한 배경이 있는 거는 확실한 것 같아요.
예.
왜냐면은 뭐 역대 전두환 씨도 그렇고 노태우 씨도 그렇고 노태우 씨는 알려진 것만 비자금 4천억이었고 전두환 씨 같은 경우도 불법으로 걷어든 자금이 수천억대였습니다.
네.
당시 돈으로.
예. 예, 예.
그리고 이 대표적으로 이제 이 이명박 전 대통령이 당시에 후보로 참여하기 바로 직전 대선에서 차떼기 사건이 있었잖아요.
예.
2002년 대선에서 차떼기. 그래서 검찰 수사 결과 밝혀진 것만 당시 한나라당 쪽에서 차떼기 한 게 823억 원이 넘었어요.
왜 오셨습니까?
네, 다시 한번 찾아봤더니 823억 원이더라고요.
아, 오늘 준비 많이 하고 오셨네.
네.
예.
네, 저 숫자에 굉장히 민감하기 때문에 정확히 2천만 원까지.
아, 그래요? <laughs> 예.
네.
네.
예.
그런데
예.
출연료 계산 때 습관이.
아이고, 조심해야 됩니다.
네.
이런 분들은.
예.
원 단위로 계산합니다, 저는.
예. 예.
네.
네.
아, 그래서 이제 그 당시에 뭐 그 정치인들이 돈 받지 못하게끔 뭐 정치자금법 뭐 없애고 여러 가지 그 국회에서 개정 작업도 사실은 있었어요. 2002년에 이 차떼기 사건이 국민들한테 주는 충격이 워낙 컸기 때문에 그렇다고 뭐 노무현 당시 후보 측에서 없었던 것도 아니에요.
예, 예.
당시 뭐 119억 원인가가 이제 검찰 수사 결과 나왔는데 어쨌든 본인은 정치자금법이 개정된 이후에 한마디로 차떼기 이후에 내가 이제 당선이 됐기 때문에 기업돈을 받지 않았다고 얘기를 하고 계신 것 같은데 지금 나오는 수사 결과나 이런 것들을 보면은 뭐 당시 설사 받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대통령 당선된 이후에 수금에 들어가신 거 아니에요.
예, 예. 예.
네, 굉장히 수금을 열심히 하신 것이다.
그렇죠. 아니, 그거야말로 더 심각한 거 아닙니까?
그러니까요.
대선 당선 과정에서 돈을 안 받았더라도 당선된 이후에 대통령이 돼서 받았다면은 그 더 나쁜 거지, 이거는.
더 나쁠 수 있죠.
예.
네. 국가를 수익 모델로 한다는 게 바로 이런 데서 연유한 말이 아닌가 싶은데 어떻게 아무리 조건반사라고 하지만 이런 말을 할 수 있을지 참 보면서도 다시 한번 참담하네요.
예.
네.
아, 사실 MB가 집권 이후에도 자신의 깨끗함을 강조한 발언이 적지 않았어요.
네, 그렇습니다. 굉장히 많은데 뭐 도덕적으로 완벽하다는 2011년 9월 30일 청와대에서 또 하기도 했었고,
이 말을 하기 직전에 이명박 전 대통령이 누구를 만났냐면은 홍준표 현 자유한국당 대표를 만났습니다.
네,
그때 홍준표 대표가 이 전 대통령에게 그 이 정권 내에 이런 여러 가지 추문들, 특히 돈 관련한 추문들에 대해서 뭔가 지적을 했어요.
네,
지적을 하고 나서 그 이야기를 듣고 화가 나셨는지 그 이 청와대 확대 비서관 회의에 가서 마 우리는 마 도덕적으로 완벽한 정권이다, 이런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.
네,
그래서 아마도 그 홍 대표 발언에 대해서 굉장히 불편해했던 것이 아니겠는가, 이런 그 추정이 가능한데 이 이야기를 제가 홍준표 대표께 직접 들은 얘기입니다.
아하, 네,
예.
당시에.
예. 그러니까 자기가 아침에 가서 그렇게 기분 나쁜 얘기 안 했으면은
네.
네.
아마 이 워딩, 이런 기념비적인 워딩은 안 나왔을 것이다.
본인이 끌어낸 것이다.
예.
아.
<laughs> 본인이 이제 단초가 됐다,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
<laughs> 네.
예.
근데 이게 2011년 9월 말이잖아요. 청와대 확대비서관 회의인데 이게 4년 차 아니겠습니까?
네. 네.
MB가 8, 9, 10, 11, 4년 차죠.
예.
네.
그리고 이미 이 말, 이 워딩이 나왔을 그 즈음에도 측근들이 돈 문제 때문에 수사받고 뭐 이러고 있었어요. 그리고 그 당시 민주당에서는
이게 틀어놓고, 이게 주술 관계가 명료하고요.
네.
이게 뭐 조금 더 빈틈이 없습니다. 이거 그대로 받아 적어도 완성문이 나와요. 예.
예전에 기자들이 정치인들 이제 워딩 받아 적으면은 이렇게 많이 손을 봐야 되잖아요.
예. 네.
대표적으로 손볼 필요가 거의 없는 사람 중에 한 명이 바로 김대중 전 대통령이었다고 하죠.
네.
네.
노무현 전 대통령이 야당 대변인 시절에 동교동 가서 이제 김대중 총재의 입장을 그냥 듣고 받아 적으면 문장이 된다고 합니다.
네. 네. 예. 네.
문장이 된다.
네.
<laughs> 기사가
오.
그러니까 노무현 전 대통령이 인정한 사람이 김대중 전 대통령인 것이죠.
됩니까?
그렇군요.
네.
예. 그런 의미에서 보면은 뭐 말을 못한다고 그 사람이 뭐 정치를 못한다거나 혹은 뭐 정치인의 자질이 안 된다거나 그렇게 말할 수는 없겠지만은 박근혜 전 대통령처럼 대명사를 많이 쓰는 사람은 아, 참 이게 힘들 것 같아요.
음. 음. 음.
예, 뭐 번역하는 분들이나 혹은 뭐 그 말의 진의를 정확하게 읽어야 할 대변인 같은
이해하고 해석하는.
음.
경우 쉽지 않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, 예.
그러니까 녹음을 한 거 아니겠습니까?
녹음을 해서 다시 들어봐도 이분이 무슨 말씀을 하는 건지 예, 이해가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었는데 우리가 그분의 그
계속 해석을 하기 위해서. 역시 답은 안 나와. <laughs>
네.
말씀을 잘 못 알아듣다 보니까 좀 뭐 진의를 왜곡한 것은 아닌지 하는 또 생각도 해보는 경우가 많습니다.
네.
자, 오늘 첫 번째 말은 제가 소개를 하겠습니다.
그렇군요.
어.
뭐 나는 마 도덕적으로 가장 완벽한 대통령이다.
네, 뭔가요?
마에서 가장 포인트가 있는 것 같아요.
예, 그렇습니다.
네.
예. 자, 김수민 평론가. 이명박 전 대통령이 나는 도덕적으로 가장 완벽한 대통령이다. 정확하게 이런 이야기를 한 거죠?
예, 지난 14일이죠. 검찰 조사를 받았지 않습니까?
예.
그때 뇌물공여 혐의자죠. 이팔성 전 우리금융지주 회장하고 접촉했느냐 했을 때 사실조차 없다. 이렇게 부인을 하면서 덧붙인 말이 역사상 유일하게 기업 돈을 받지 않고 당선된 대통령인데 그런 사람들을 만났을 리가 없지 않느냐 하면서 나온 얘기가 도덕적으로 가장 완벽한 대통령이었다라는 예, 좀 익숙한 얘기가 또 나왔습니다.
아니, 근데 지금 들리는 이야기는 기업 돈을 받은 거 아니에요? 당선 전에.
네.
그건 뭐 일각에서는 당선 축하금을 미리 받은 거기 때문에 대선 때 기업 돈을 받지 않았다.
네.
이런 식의 논리를 <laughs> 펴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말이죠. 아니, 글쎄, 어떻게 봐야 됩니까?
이거는 좀 조건 반사적으로 이명박 전 대통령이 영어 숙어 외우듯이 외우고 다니는 표현이 아닌가.
예. 아, 관용적인 표현.
예, 예, 관용적으로 불리할 때마다 버튼 누르면 왜 그런 거 있잖아요.
아, 예. 예.
인형 버튼 누르면 I love you 뭐 이렇게 이제 <laughs> 나오는 거 있잖아요. 그런 것처럼 문제가 있지 뭐 잘못했죠 이렇게 딱 누르면은 마 도덕적으로 완벽하다 이렇게 바로 반사적으로 나오는 게 아닌가 싶고.
예. 아. <laughs> 그래요.
예, 그리고 요번에 또 쓴 표현이 다른 대통령보다 그러니까 가장 도덕적으로 역대 가장 도덕적이다라고 본인이 표현을 한 거거든요.
네.
그러면은 다른 역대 대통령은 자기보다는 썩었다는 얘기예요.
예, 예, 예.
이러면 이 얘기를 듣고 박정희 전 대통령이나 이승만 전 대통령을 존경하는 분들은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 거 아닌가.
또 박근혜 전 대통령 지지자들도 아무 죄 없이 감옥에 갇혔다.
네.
지금 그러고 얘기하고 있잖아요.
예, 그런데 얼마 전에 또 그 MB의 측근이죠. 이재오 전 의원이 MB는 박근혜하고는 다르다라고 얘기를 했어요.
예.
박근혜는 사리사욕을 추구한 거지만 MB는 그런 것이 아니다라는 표현.
그래요? 예, 예. 가장 말을 잘하는 정치인. 우리 두 분은 어떻게, 누구로 보세요?
말을 잘하는 정치인이요.
예, 예. 개인적으로 보시기에.
지금 현직 정치인 중에서는 노회찬 의원이 잘한다고 보고요.
아, 그렇군요. 예.
뭐 역대로 봤을 때는 연설까지 포함해서 노무현 전 대통령이 아닌가 싶어요.
예. 그래요. 삶과 행동이 따로 논다면은 말 잘한다라고 말할 수 없겠죠?
네. 그렇겠죠. 그래서 그 노무현 전 대통령 또 어떤 토론을 할 때 내가 이 토론을 잘 하기 위해서 삶을 그렇게 살아왔다라는 표현을 쓴 적 있죠.
예. 그래요?
예, 그래서 본인의 삶이 뒷받침이 되지 않으면 말의 힘이 실리지 않고, 예, 그 사례가 김용민 씨가 아닌가.
네. 예.
네, 말은 참 잘하시는데, 네, 삶이 좀 뒷받침이 다소 안 되고 있는 게 아닌가.
예. 아, 그래요? 아, 그런가? 김용민이 누군가? 예.
있어요. <laughs> 한 명 있습니다.
<laughs>
네.
네.
잠시 좀 이제 착각이. 예. 자, 우리 이승원 평론가 누가 가장
저도 뭐 과거 뭐 돌아본다면 노무현 대통령 꼽을 수 있는데 그 일단 지금 당장 정치를 하시는 분 중에서 우리나라에서 두 명을 꼽으라면 저는 노회찬 의원 촌철살인이죠.
예. 예.
비유도 굉장히 잘하고 쉬운 언어로 국민들한테 이제 다가가는 게 있고 박지원 전 대표가 저는 말을 잘한다고 봅니다.
네. 예.
어쨌든 그 단어 하나하나에 굉장히 영리함이 묻어있는 그런 문장을 쓰시는 분이잖아요.
예.
그래서 그냥 허투루 얘기하시는 분 없고 항상 암시를 하시고 그래서 해석을 하게 만드는 그래서 이게 뭐 좋다 나쁘다의 가치 평가를 떠나서 박지원 의원의 언어와 노회찬 의원의 언어가 뭐 재밌는 것 같아요.
예, 예. 예, 예, 예. 예. 예.
저 개인적으로는.
예.
네.
전 김대중 전 대통령이 가장 말을 잘하지 않는가.
뭐 빼놓을 수 없죠.
제가 한번 받아 적어봤어요.
네.
그 목소리를 굉장히
워딩을.